자, 봅시다. Post traumatic stress.
스트레스는
그러니까 외상후 장애 후에, 그러니까 외상후 장애 스트레스는 장애 신드롬, 증후군은 become common knowledge.
일반적인 흔한
흔한 지식이다. But 하지만 not the concept.
개념은 아니다.
개념은 아니다. Of post traumatic growth.
성장이
Post 그 외상후 장애가 외상후 성장이야. 성장의 개념은 아니다. 즉 뭐야? 상식이 아니다. 외상후 장애 뭐야? 한번 그걸 겪고 나지. 그럼 뭐야? 그 일을 못하는 거야. 걔한테 물려서 걔 다시 못 만져. 오케이? 근데 외상후 성장하는 개념도 있어. 자, 보세요. 쉼표하고 which. 그리고 그것은 is actually far more widespread.
컬리
어? 야, actually 꼭 외워. 이거 진짜 자주 나오는데 중요하진 않아. 실제로입니다.
실제로
실제로 far more, far가 뭡니까? 비교급 뭐야? 훨씬이죠. 비교급 수식.
훨씬
훨씬 더 널리 퍼져 있다. 그러니까 외상후 성장이 더 퍼져 있는 거야. 그럼 외상후 성장이 뭐냐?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 who undergo <laughs> 아, 겪답니다.
undergo
예. 아, 그렇게 모르면 그렇게 하는 게 맞긴 맞아. 트라우마. 트라우마를. 오케이? 한마디로 외상후 장애 겪는 사람들은, 오케이? Ultimately feel. 이놈아가 쉼표를 안 찍어놔서 구별하기 힘들어. 이렇게 쉼표 찍었어야 돼, 원래. 오케이? That 라고 the experience 경험이 has made
경험을 만들어
그냥 과거처럼 이렇게 have 만들었다고. 이거 해왔다라고 하면 너무 힘들어. Them. Them. <laughs> 그들을 stronger.
강하게
더 강하게, wiser.
wiser
더 현명하게, more mature. <laughs> 성숙하게. The more tolerant. 더 관대하게, 더 참을성 있게. And understanding.
이해
자, 이때 이 understanding 이해심 있는으로 하세요.
이해심 있게.
이해심 있는. 이해심 있게. 오케이? 아, 내가 저 약을 한번 줘봐야겠다. 염증 치료제. 자, or in some other way.
또는 왜 몇몇 다른 방법
다른 방식으로 better people.
또 다른 사람 나은
Better, better. 더 나은 사람들로 만든답니다. 그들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들지, 알아보기가. 이렇게 써놨으니까. 그죠? 네. 자, 그 다음. 넘어가도 돼요? 네. 그 다음. The influential psychologist Martin Seligman. 잘 봐, hey. 이제 우리 수능 보잖아. 얼마 안 남았잖아. 잘 봐. 영향 있는 심리학자 말티 셀리그먼은 여기까지잖아. Has often lamented. Lamented 써 있어.
한탄해 왔다. 오케이, 한탄이 뭐야? 그치, 그치. 안쓰러운 겁니다. That. 라고잖아. 잘 봐. 여기서 여기까지 해석할 필요 없는 거야. 이 사람이 얘기했다. 필요 없어. 그건 안에만 필요한 거야. 알겠죠? So much attention. 너무 많은 attention. 관심이 is lavished. Lavish 밑에 써 낭비된다. On post-traumatic stress syndrome.
신드롬.
다 영어로 말하는데.
아, 그래 돼. 막 그래 돼. 뭘 써? 외상후 스트레스 증후군에 대해서 낭비된다. 너무 많은 뭐야 관심이 rather than post-traumatic growth.
Post
외상후 성장보다는 오히려 because it 그것이 causes 네, 그것이 일으키기 때문에 people to mistakenly expect. 자,
실수.
실수로 또는 착각해서 뭐야? Hey, cause 뭡니까? 항상 약한시키다. 그럼 이렇게 되겠죠. 실수로 뭐야? expect 기대하도록. That 라고인데 죄송합니다. 이거 잘못 들었다. 라고. Bad events
나쁜 행사.
나쁜 행사도 있지만 뭐도 있어요? 꼭 왜요? 오늘 지금 왜요? 사건. 사건들이 will have 것이다라고. Mainly negative effect. Mainly 주로 negative effect. 부정적인 효과를 가질 것이라고 착각해서 기대하도록 일으키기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 이해가? 잘 봐. 그러니까 뭐냐면은 너 사람들이 외상후장애에 연락 관심을 해. 관심을 많이 가져. 근데 이게 낭비라 이거야. 그럴 필요 없어. 실제로 뭐야? Post traumatic growth 뭐야? 외상후 성장이 더 많은데, 오케이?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관심을 외상후 장애에 쏟는 이유가 뭐야? 그것이 이게 외상후 장애야. 외상후 장애가 사람들이 기대하도록 만드는 실수로 나쁜 사건이 주로 부정적 효과를 가질 것이라고. 이해가세요? 한번 생각해봐. 죄송합니다. 여러분한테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지만은 버스 타고 갔어. 오케이? 자, 이러면 안 돼. 큰 사고 났습니다. 실제로 있었어. 광주에서. 가다가 건물이 갑자기 무너진 거야. 갑자기. 부실공사 때문에. 버스를 덮쳤습니다. 어떻게 돼? 내 앞에 사람까지 다 즉사했어. 근데 그 장면을 본 거야. 건물에 깔려서 막 피 터지는 순간을. 오케이? 자, 그러면 보통 남자들도 그렇지만 여자들은 어떻게 돼? 건물 근처는 못 가. 오케이? 그게 바로 뭡니까? 외상후 장애야. 근데 그것도 있지만 외상후 성장하는 게 있어. 그럼 어떻게 돼? 와, 저 죽어간 사람, 내 앞에 죽어간 사람 있잖아. 그 사람이 가장 보고 싶어 했던 게 바로 내가 산 오늘이야. 열심히 살아야지. 그게 외상후 성장입니다.
알겠죠? 아니면 걔한테 물렸어. 걔 무서워해. 그건 외상후장애야. 근데 뭐야? 그때 물렸던 게 유기견이야. 오케이? 아, 유기견 먹을 것도 없고 힘들어서 물었겠구나. 유기견 돌봐줘. 그럼 외상후 성장입니다. After being exposed 된 후에 to a terrifying event. 테러, 테러. 끔찍한 이거 뭐냐? 사건에 노출된 후에 at least, 잠깐만, 끔찍한, 네. 끔찍한 적어도 뭐야? 이건 자주 나오죠. 80% of people 사람들은 do not experience 경험하지 않는다. Post traumatic stress syndrome. 외상후장애 스트레스 신드롬 겪지 않는다. 이해가세요? 그러니까 안 좋은 일 겪었어. 근데 80%의 사람들은 외상후장애 안 겪고. 요새 여러 학생이 뭐 안 좋은 일 겪고 별로 없잖아. 외상후장애 겪을 필요 없잖아. 기분이 좀 나쁠 수 있지만 살짝 살면서. 그잖아. 하지만 뭐야, 대부분의 큰 상을 겪고도 뭐야, 외상후장애 80% 이상. 나도 그래요. 나 어릴 때 죽을 뻔했거든. 화상 입어서. 의사들이 10명 다 죽는다는데 굳건히 살아남았다. 우리 어머니 기절했거든. 나 그때 화상 입었을 때. 온몸이 화상이라 진물이 떨어졌어. 근데 외상후장애? 없어. 딱 이건 있어. 불조심은 좀 심하게, 불조심 심하게 한 것도 아니야. 왜 가스를 갖다 켜놓고 <laughs> 잠그냥 밸브를 <laughs> 미치겠어. 우리 와이프. 가스 밸브가 열려있어. <laughs> 그거는 내가 장애가 있는 거 아니잖아. <laughs> 깜짝깜짝 놀랍니다. Even though 비록 뭐말지라도 a single bad event
하나의
사건이 is more powerful
강력한
할지라도 than a good event.
좋은 사건.
좋은 사건보다 아무래도 나쁜 사건이 더 강력하겠죠. 오케이? Over time 시간을 지나면서 people 사람들 respond
시간이 지나면 사람들이 respond
저 똑같네. 저 형 뭐랄 게 아니네.
뭐야
<laughs>
반응한
반응한다. In so many constructive ways.
많은 construct
너무 많은 건설적인 방법으로.
방법에 나 방법
In이요. way만 하면 으로야. That 하는 they 그들이 typically emerge 드러내는.
하는 그들이 전형적으로 나타나는 드러내는
오케이? 뭐 드러나는 more capable.
더 많은 능력.
예. 나 이게 뭐냐면요. More capable than ever of confronting. 아, 반장없다. 이게 하나야. Than ever가 뭐야? 껴든 거야. Than ever 뭡니까? 지금까지보다. 이전보다.
전보다 더
이전보다. 전보다 더. 자, be capable, capable of 뭐야? 뭐뭐?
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이자, 뭐 할 수 있는?
직면할 수 있는
직면, 더, 이전보다도 더 직면할 수 있는인데, emerge가 그렇게 되면은, 형용사가 나오면 뭐야? 한 채로야.
더 뭐야? 이전보다도 더 직면할 수 있는 채로 드러나게 된다, 되는 방식으로. 오케이. Life's challenges. 삶의 도전에. 오케이. 다시. 비록 단 하나의 나쁜 사건이 좋은 사건보다 강력하겠지. 하지만 뭐야? 그럴지라도 시간이 지나면 사람들은 반응한다. 더 건설적인 방식으로. 그들이 뭐야? 더 그들의 도전, 인생의 도전에 이전보다도 더 그냥 딱 마주보고 직면할 수 있는 채로 드러나는.